자, 일단 오늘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오늘은요, 바로 어, 테스트이기 때문에 모든, 모든 아이템이 다 쌉니다.
음.
원래는 박테리아 자격증 여러분 설명을 들으셨을지 모르겠지만 그냥 하는 거 보면 어떤 건지 아시게 될 텐데, 이 서버 같은 경우는요, 박테리아와 다양한 방어구가 이렇게 추가된 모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방어구를 만들어서 하셔도 되는데, 좀 사기적인 제트팩 같은 경우는 화약이 들어요. 근데 몬스터가 안 나오게 해놨어요. 그래서 화약 같은 거는 뭐 만약에 내가 그 피라미드를 찾거나 던전을 찾았다 해서 나오는 화약은 사용하셔도 됩니다. 혹은 근데 화약을 사고 싶다 하면 에메랄드 다섯 개에 사실 수 있는 걸 오늘은 테스트이기 때문에 에메랄드 한 개에 사실 수 있고요. 그리고 멘틀 같은 경우는 한 개에 오십 개입니다. 한 개로 멘틀 전부를 없앨 수가 있는데 오늘 같은 경우는 테스트이기 때문에 구십 퍼센트 하, 할인을 해서 다섯 개입니다. 자, 그리고 박테리아 설치권 같은 경우는 한 개당 열 개인데 오늘은 구십 퍼센트 할인을 해서 한 개입니다.
와우.
화약은 네, 한 개고요. 화약도 한 개고요. 자, 그렇게 해서 오늘은 모든 상품들이 다 쌉니다. 그리고 오늘은, 어, 테스트, 테스트이기 때문에 완벽하지 않은 상태에서 컨텐츠를 진행을 함으로써 오류가 어떤 건지, 추가해야 될 아이템은 어떤 건지, 그리고 보완해야 될 점, 추가해야 될 룰 같은 거를 확인하기 위해서 진행을 하게 됩니다. 자, 원래는 저희 멤버들이 한 명씩 각 섬을 받아서 거기에 시청자 여러분들을 추가해서 같이 섬을 꾸리면서 박테리아를, 어, 이겨내거나 공격하거나 그래서 멸망을 피하는 식으로 진행을 한다면, 오늘 같은 경우는 시청자팀과 비제이팀으로 나누게 돼서 이렇게 일 대 일로 오늘 경기를 해서 누가 더 빨리 멸망하냐를 두고 싸우게 됩니다. 아시겠죠?
네.
네.
자, 그렇습니다. 네. 자, 오늘은 판매가 이 정도고요. 네, 방어구 만드는 거나 뭐 다른 룰 같은 건 없습니다. 그리고 싸움 같은 경우, 멸망을 시키는 경우 그런 거는 여러분들 시간이 없습니다. 언제든지, 어, 무섭고 언제든지 긴장을 해야 되는 게임이고요. 여기서 또 한 가지 말씀을 드리자면, 여러분들이 만약에 박테리아 설치권을 샀을 때 서버에 알려집니다. 오늘은 그쪽이 사게 되면 우리가 알게 될 거고, 우리가 사게 되면 그쪽이 알게 되겠죠? 네, 항상 긴장을 하시고, 한 섬당 박테리아 자격증은 두 명이 가질 수 있고, 박테리아 자격증은 어떤 식으로 하시면 되냐면요.
네.
어, 박테리아를 마-, 처음으로 만드신 다음에 하나를 가지고 상점에 가면 박테리아 자격증을 주십니다. 섬당 두 명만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설치도 자격증이 있는 그 두 사람만 가능합니다. 나머지는 방어나 다른 부분을 해야겠죠? 아시겠습니까?
네.
자, 그렇다면 방송을 보면서 설명을 들어주세요.
자, 여기는 상점, 상점이고요. 그리고 밖에 나가면 텔포존이 있습니다. 여기 텔포존에서 오늘 섬을 하나를, 어, 섬을 하나를 선택해서 하시면 되는데, 자, 여기 보시면 여기 mantle이 있잖아요. 이 mantle을 없애려면 맨틀 하나만 있으면은 박테리아 위에다가 맨틀 하나를 올리면 mantle이 싹 없어집니다. 박테리아 오염이 돼가지고. 그리고 박테리아를 방어하는 박테리아도 있다는 거 아시죠? 빨간 색깔 박테, 방어하는 거는 어떤 거냐면요. 여기 보시면 알려드릴게요. 막 이상한, 어, 병 걸릴 것 같이 생긴 초록색의 빨간 색깔 막 주사위 같은 거 있어요. 이게 바로 박테리아를 방어하는, 어, 박테리아 방어 블럭이거든요. 저걸로 하셔야 돼요. 저걸로 하셔야 되고, 이렇게 보시면 여기에 여섯 개의 성이 있고 섬이 있고, 이 위에서 생활하시는 겁니다. 이 위에서. 광물은 밑에서, 생활은 여기서. 이렇게 큰 이거, 이 섬을 감싸야 되는 거예요. 감싸야. 흙 같은 거로 다 감싸서 최대한 방어를 계속 해야 되는 겁니다. 흙으로도 감싸고 돌로도 감싸고 뭐 여러 가지 블럭으로 감싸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네.
근데 보시다시피 상당히 높은 곳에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는 테스트 서버고 최대한 빨, 빠른 진행을 위해서 어떤 식으로 진행을 하냐면요. 어, 맨틀 블럭을 사서 없애기만 하면 됩니다. 맨틀 블럭을 사서 없애면 되고 방어를 하면 되고, 아시겠죠? 자, 맨틀 블럭을 사서 없애고 방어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편하, 편하게 진행하시길, 하시게 하기 위해 운영자분들께서 미친 곡괭이를 네, 하나씩 지급을 합니다. 지급해주세요.
빨리요.
네, 곡괭이 지급. 아, 이게 곡괭이였구나.
아,
자, 곡괭이 하나씩 건, 예, 받으시고요.
어?
내구성과 효율 일이 있는 곡괭이입니다.
저 곡괭인데요?
예, 미친 곡괭이라 해서 엄청난 걸 원하셨죠? 아, 예, 그딴 거 없습니다. 예. 자, 이, <laughs> 예, shut up.
쓰레기인데 쓰레기.
<laughs> 자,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시청자 참여 게시판은 오늘부터 오픈인 거로 알고 있고요. 여러분들이, 어, 참여하고 계시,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은 양띵 카페에 올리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오늘은 최대한 간단하게 진행을 하는데, 아마 다, 저희가 진짜 정식으로 하게 되면 핵전쟁 못지않게 되게, 어, 치열한 전쟁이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치열한 전쟁은 오늘 오류가 없어야 됩니다.
와우.
오늘 오류, 오류가 없어야 돼요. 제트팩을 쓴 다음에 여기를 다 흙으로 감싸고 막 돌로 감싸고 막 여러 가지로 감싸서 계속해서, 계속해서 멸망을 막기 위한 여러분들의 네, 계획과 전략이 많이 필요할 거고, 요 안에는 요 안에는, 어, 그게 있어요. 멸망이란 글씨가 있어요. 멸망이란 글씨가 보이면 끝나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토르가 예뻐 보이려고 이렇게, 어, 이 눈, 눈 이걸 해놨는데, 어, 이거는, 어, 저희가 진짜로 시작할 때는 없어질 예정입니다. 그리고 운영자분들은 시작하기 전에 이거 맨 처음에, 어, 시작하기 전 상황을 저장을 해놔주세요. 오늘은 테스트만 진행하는 거니까요. 자, 네. 이쁜데 저게 있으면 오히려 감쌀 때 싸울 때는 좀 힘들 수가 있어요. 자, 나와주시죠. 요쪽, 요쪽 분들 어떤 쪽의 땅을 선택하고 싶으세요? 오늘은 선택하실 수 있는 땅을 선택하실 수 있거든요. 색깔을 정하셔서
음.
어느 곳을 쓰고 싶으세요?
음. 어디가, 어디가 좋을까요, 여러분?
전 파랑이 좋겠어요.
파랑이요? 아, 제 색깔도 파랑이어서 저도 파랑이 좋아요.
아, 그러면 파랑색으로?
네, 파랑색으로 하겠습니다.
아, 싫다.
얘들아, 우리는?
빨강, 빨강. 레드, 레드.
죽을 생각이니까 빨강?
아니, 파랑이 있으니까 빨강.
어, 파랑, 파랑이 어딘데? 파랑이 요 옆인가? 아닌데? 이거 보라색인데?
어, 파랑 없나?
파랑이 어딨지?
파랑색 없습니다.
보라색,
어, 파랑 없잖아요. 누가 파랑 하겠어.
어, <laughs> 오늘 판 우리가 이기겠다.
보라색을 잘못 말하셨나?
어디, 어디로 하시겠어요?
저기 그나 연 보라색 하겠습니다.
연보라색. 요쪽, 요쪽 말씀하시는 거죠? 연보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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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네네.
여기 패배의 색. 이거 맞죠?
내 패배의 색이라뇨?
이거 진흙 같은 색. 이거. 이거죠? 여기가, 어, 오늘의 저희랑 싸우게 될 테스트 하게 될 섬이고, 네. 운영자분들 시작하기 전에 이거 한 번씩만 밀어주시겠어요? 이거? 이거 석영이랑 이거 연보라 이거, 이거, 이거 좀 밀어주시고, 저희 쪽은 서넹아 어디 하고 싶다고?
아, 빨강.
빨강. 저희는 빨강색 밀어주세요. 빨간색 밀어주시고요. 자, 그렇다면 오늘부터 전략 짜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싸움 시간은 따로 없고 멸망글씨 먼저 보이는 사람 지는 겁니다. 아시겠죠?
네.
네.
방어, 방어를 하셔도 되고 설치를 하셔도 됩니다.
네.
예.
수고하세요.
네.
예.
나가주실래요?
나와주세요. 우리, 우리, 우리 방 어디냐? 여긴가?
아, 따로 파는 거군.
여보세요. 당연하지.
여보세요?
여보세요?
예.
여보세요?
어, 얘들아, 이게 바로 박테리아 맵이야. 어때?
오.
쩔지? 여기
오.
네네.
위에서 생활하는 건데, 제트팩을 사용하면 요거가 엄청나게 엄-, 편하게 할 수 있거든.
어?
근데 이거 지금 운영자님이 이거 없애주시겠지? 이거
혹시,
이거 안 없애면은 안, 안 부서지지 않아요?
없애주시겠지?
이것도 막 같이 막 번식되거나?
어? 뭐 어떤 거?
이거, 이거, 석영, 이거 빨간색, 흰색, 이거.
이거, 그러니까 석영, 석영이랑 이것도 따로따로 없애야지만 박테리아가 없어지거든? 그래, 아, 박테리아로 없앨 수 있거든? 이거 아마 운영자님이 하나하나 지워주실 거야. 우리 신경 쓰지 말고 하면 될 거야.
예, 예.
자.
네네.
자. 근데 나, 어, 게임 모드 풀렸다. 야, 후추 어디 갔냐, 후추.
저요?
어.
후추 어딨어?
스폰, 스폰.
빨리 오, 여기 빨간색 텔포로 와.
빨간색 들어와, 빨간색.
빨간색 텔포로.
누나.
제트팩이 잘 튕겨, 어.
아니에요.
뭐, 왜, 빨리 와봐.
이, 이분들 다 막 어디 이상한 곳 가는데?
어, 신경 쓰지 마. 우리 내가 더 잘 알기 때문에, 어, 아, 맞다! 시작하기 전에 이것부터 보여줘야겠다. 잠깐. 저쪽 팀이 저쪽이지. 잠깐만.
네네네.
프, 프로님, 그쪽 팀 다시 한번, 어, 전, 전화 주세요. 우리 애들도 잘 모르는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 해드려야 되는데 그걸 못했네. 자, 이 섬을 토대로 한번 박테리아를 퍼뜨릴 거거든요. 자, <laughs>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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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화. 오케이.
어, 왔어요.
저쪽으로 와. 어, 아, 모르 거절했다. 안 됐다. 여보세요?
네네.
네, 이거, 저, 바, 박테리아 터지는 거 한번 보여드릴 거거든요?
네.
어떤 식으로 사용하는지 모르실 수도 있어가지고.
네네.
박테리아는 자기가 혼자 제조하기 되게 쉽게 돼 있어요.
네, 어느 쪽이죠?
어, 잠깐만요? 어, 템이 뭐 이렇게 많아?
누가요?
아니, 이, 이거요.
응?
모두 겹, 많이 겹친 것 같아요.
아, 그거 엔피씨 모드까지 있어서 그렇고.
아, 그렇구나. 어, 우와. 우와, 엄청 신기한 템 많네. 이거는 사용하는 거 아닙니다. 방, 방어구만 사용하시면 돼요. 자, 이거 뭐냐면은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어디 쪽에 계세요?
어, 잠시만요.
방송으로 봐도 되죠?
예, 방송으로 보고 방송 나가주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 어떻게 하냐면은 이거랑 이것만 알려드릴게요. 빨간색 박테리아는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빨간 색깔 모양 박테리아는 블럭을 생성하기 때문에, 어, 자칫하면은 잘못 사용하면은 엄청 심각한 밸런스 붕괴가 일어날 수 있어요. 자, 보여드릴게요. 보고 계신가요?
네. 네네.
자, 박테리아 전염은 어떻게 하냐면요. 박테리아를 설치하고, 박테리아를 설치하고, 그다음 요 위에 흙을 설치하면 여기 주변에 있는 흙을 없애겠다라고 박테리아한테 서-, 명-, 명령한 거거든요. 그 다음에 여기 redstone을 붙이면 조금 걸려요, 시간이. 조금 많이 걸리는 느낌. 자, 이렇게 하면은 박테리아가 점점 퍼뜨리면서 이렇게 모든 흙을 아주 빠른 속도로 번식시켜서 없앱니다.
오, 오.
여러분들이 만약 흙으로 감싼다면 흙이 다 없어지겠죠? 이게 근데 생각보다 되게 빨라요.
오.
되게 빨라요. 이런 식으로 없어서 돌만 남고 다 없어지거든요? 그때 요걸 딱 설치를 하면, 빨리 눈치를 채고 설치를 하면 끝납니다.
아시겠죠?
네.
그리고 이거는 이거를 캘 수 있는지는 모르겠네. 자, 이런 식으로 멈춰요. 박테리아의 멸망은. 자, 이래서 박테리아를 설치하는 사람은 두 명밖에 안 되고, 그 두 명은 설치를 하고 나머지는, 어, 그 사람들을 보호하거나 상대방 팀을 죽여, 죽여야겠죠?
네.
어떤 건지 아시겠죠?
오.
네.
네.
네, 그런 식으로 죽여서 멸망을 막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방금 보셨다시피 한 개만 올려도 다 없앨 수 있어요. 그래서 멘트를 사서 만약에 제가 박테리아 설치하고 멘트를 없애라 하면 여기 있는 멘틀이 다 없어지겠죠?
네.
그럼 멸망이란 글씨가 보이면서 그 섬은 다 없어집니다.
네.
아시겠죠?
네.
네.
자, 네, 질문 받겠습니다.
질문, 질문 있는데, 그 중간에 설치하고 redstone torch 없애면 작동 안 하나요?
어, 보시다시피 설치하고 시작하잖아요. 이건 redstone이 그냥 스타트만 하지 redstone은 힘없이 없어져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까요?
중간에 취소를 하면은 안 없어져요?
예, 무조건 이거 빨간 색깔 벽돌을 박아야지만 취소돼요.
네.
그 제트팩은 사는 게 아니라 만드는 건가요?
자, 보, 네, 만드셔야 되는데 만들려면 화약이 필요한데 화약은 여기서 서버에서 나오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셔야 돼요. 제트팩을 이용해서 자기 섬을 감싼다면 되게 빠른 속도로 감쌀 수 있거든요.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 박테리아 같은 경우는 인원수를 좀 많이 뽑을 생각이에요. 인원수를. 왜냐면 대, 이렇게 자기의 섬을 만드는데 많은, 어, 많은 인력이 필요할 수도 있어서. 아시겠지요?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이것도 어떤 식으로 없애면 편하냐면요. 보여드릴게요. 이런 것도 박테리아 설치하고 지금 옆에, 어머. 아, 이렇게 해야겠다. 이렇게 하면은 여기 있는 반블럭 석유, 반블럭들을 다 없애겠죠? 박테리아가?
오.
운영자보다 빠르게 없애야 되는데. 자, 이렇게 되기 때문에 설치권을 많이 산 다음에 설치, 설치권을 많이 산 다음에 그 이렇게 좀 느릿느릿하잖아요. 바로 멸망이 되지 않아요.
네.
그래서 막을 수 있는 시간도 있고 너무 빨리 없어지면은 막을 시간이 없어서 밸런스 붕괴가 될 수 있거든요. 근데 적당히 막을 수 있는 속도거든요. 이래서 막아야 됩니다. 그리고 박테리아 자격증을 가진 사람은 박테리아 설치권을 여러 장을 산 다음에 여러 번 박아야겠죠. 계속 계속. 아시겠지요?
네.
네.
네, 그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보시면요. 방금 이게 중간에 멈췄어요. 이거 중간에 멈춘 이유는 연결이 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전염이 되는데 멀리 떨어져 있으면 전염이 안 돼요.
어.
그래서 한꺼번에 다 감싸야 돼요. 예쁘게. 안 그러면 중간에 멸망하다 멈춥니다.
아시겠죠?
네.
그렇습니다. 자, 다들 이해를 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아, bedrock을 한번 없애보는 거를 궁금해 하시는데, bedrock 한번 없애볼게요.
네.
자, bedrock 없애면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릴게요. 멸망, 멸망 모습입니다. 음, bed, bedrock. 뭐, 이거 뭐라고 나오, 뭐라 해야 나오는 거지?
기반함.
기반함. 자, 이렇게 해서 방금까지 있었던 섬, 섬이 순식간에 사라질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정말 무섭게 멸망되고 끝나요. 자, 엄청 빠르게 없어지는데 이게 진짜로 바로 막아야 돼요.
말 그대로.
맨틀 같은 경우는. 그래서 자기가 맨틀만 있다면 진짜 불안한 상태겠죠. 그렇기 때문에 흙이나 돌, 다양한 나무, 다양한 걸로 자기의 섬을 감싸고 있어야 됩니다.
아.
아시겠죠? 자, 박테리아 모드. 네, 지금부터 테스트 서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더 이상의 질문 없으시죠?
네.
네.
아, 그럼 다른 팀에 이제 흙으로 둘러싸여 있으면 그런 거는 못 캐고 박테리아로만 없앨 수.
알겠습니다. 네. 네, 박테리아로만 없애야 돼요.
네, 알겠습니다.
그죠? 구하기 힘든 걸로 하면 더 오랫동안 살아남겠죠?
갈게요.
그 사람이 그 블럭을. 하지만 한 개만 준비하면 끝납니다. 정말 전략을 많이 짜셔야 될 것 같아요. 그냥 단순하게 폭탄을 쐈던 핵전쟁이 흥했다면 이번에는 전염전쟁이기 때문에 어, 이게 어떤 변수를 가져올지 저희도 예상을 못해서 잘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예, 수고하셨습니다.
네.
잘하세요. 예. 여러분 이제 어떻게 되는지 아시겠죠? 여보세요?
네.
네네네.
얘들아 어때? 엄청 빨리 없어지지?
네.
진짜.
생각보다 빨리 없어지는데 저거?
그래, 그니까 저게 진짜 바로 빵 막아야 돼. 안 그러면 저렇게 우리 멸망된다니까?
진짜 잘 봐야겠다, 근데.
진짜 엄청 잘 봐야 되고, 그래서 두 명만 자격증을 따야 돼.
어.
두 명만. 정말 잘하는 사람 두 명. 그 사람 막을 수도 있어. 막는 건 누구나 다 할 수 있고.
그렇구만.
어, 자, 이제 시작인데 봐봐. 일단 우리가 지금 해야 되는 건 뭐냐면 박테리아를 만들어야겠지? 박테리아를 만들려면 뭐뭐가 필요하냐면 스펀지로 만드는 거거든?
예.
이상하게 스펀지로 만들더라고. 이것부터 만들어야 돼. 스펀지는 양털이랑 꽃이랑 물양동이가 필요해. 그리고 빵. 그리고 이렇게 필요한데 일단 에메랄드가 있어야 되잖아. 그러니까 다 같이 내려가가지고 일단 캐는 게 좋아.
아.
일단 스폰으로 와.
네.
네.
누나.
어.
화낼 거예요?
왜, 왜, 왜?
엔피씨 마을 찾았는데?
엠, 엔피씨 마을?
응.
엔피씨 마을?
응.
언제, 언제 찾았어?
방금.
너 설명을 안 듣고 그런 그 짓 하는 게 이렇게 도움이 될 때, 그래, 도움이 될 때도
어, 어쩐지 집에 후추가 안 보이던데?
그니까.
있구나!
저, 설명 들었어요.
뭔데? 아, 설명 들었다고?
그거, 네.
좌표, 아, 야, 거기, 아니야, 야, 일단 양, 양, 이런 거, 양털부터 잡아야 돼. 양부터 조져야 돼, 알지? 요 양을.
책장 다 뜯을게요, 일단.
어? 어, 책장 다 뜯고, 그 다음에 우리가 또, 거기, 엔피씨 마을은, 근데 여기서 엑-, 익스트림 찾아갖고 하는 게 더 빠를걸?
책장 다 뜯을.
바로 뒤에가 익스트림 아닌가, 저기?
저거 아니야, 저거, 테스트를 위해서 만들어진 가짜산이야.
아닌가? 아.
아.
저기 가면은, 어, 저기 가면은 그거야.
오, 피라미드도 있다.
피라미드! 야, 피라미드!
에메랄드 뼈 같은 거 있지 않나?
피, 아니지! 피라미드는 밑에 티엔티 있으니까 제트팩 바로 만들 수 있잖아!
어?
아니, 제트팩이란다, 그거. 막 미친, 미친 막 폭탄 그거 기억 안 나, 얘들아? 티엔티? 방어구?
아, 갑옷!
오.
갑옷 만들 수 있잖아. 티엔티 갑옷.
와!
야, 후추는 그냥 야생에 보내고, 우리는 빨리 에메랄드를 캐는 게 더 낫겠다.
어?
그치?
네.
네네.
다,
에메랄드 캐고, 철, 철로 양털 바로 벗겨야겠다. 잠깐만. 일단,
아싸, 철갑옷 생겼다. 어, 다이아몬드.
오?
다이아몬드 몇 개?
한 개.
그리고 이거 환전 시스템도 있는데 아직 환전 시스템은 추가 안 됐거든?
네.
네.
아, 일단 캐자. 얘들아, 얘들아, 어?
직접 다 구하는 걸로? 환전 못하니까 다 구하는 걸로, 에메랄드?
어, 에메랄드 구해야 돼. 에메랄드 구해야 돼.
나 엠, 엔피씨 다 숨길까요?
엠, 엔피씨? 근데 다 죽이는 게 나을 것 같아. 쓸 거 있나 봐봐, 일단.
일단 한번 볼게요.
만약에 쓸 거 막 석탄 같은 막 엔피씨 있으면
숨겨놓을게요, 얘는.
걔는 숨겨놓으면 되지.
그, 뭐냐, 그거. 일단 감자 같은 건 일단 제가 다 캤거든요?
감자? 감자를 왜?
빵이랑?
먹으려고.
감자는 왜?
네. 혹시 막 키워서 저 사람들이 바꿀까봐.
감자는 왜? 아, 그래. 야, 얘
오, 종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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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이!
종이 있어?
응, 응, 응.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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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어, 나 마침, 오, 사탕수수 한 세트 있어.
하수디, 야, 바꿔, 바꿔, 바꿔. 야, 여기 사막, 얘 이쪽으로 간 거 아니야?
아니, 조금.
야, 사막 쪽에 있냐, 혹시?
응, 응, 응,
아, 그럼 너 여기 간 거 같은데?
응. 예.
얘들아, 얘들아, 오늘 많이 배워서
야, 가만히 있어.
네네.
너네, 너네 개인 할 때 나 이겨야지, 그치?
아,
어, 전 벌써 다 작전이 머릿속에 그려져가지고.
그냥
야, 그럼 솔직히 좀 공유하자. 오늘, 일단 오늘은 이겨야 될 거 아니야.
아니, 근데 오늘 테스트기 때문에 상관없을 것 같아요, 누나.
응. 아, 그래도 열심히 해야 돼. 지금 시청자분들이 우리가 이기나 저쪽이 이기나 엄청 궁금해하고 있을 거란 말이야.
그렇긴 한데,
삼성 오빠,
그리고 원래는 이렇게 다, 누군가 다 떠나 있으면 안 된다고. 누가 한 명, 누가 한 명 여기 있어야 된다고.
그렇긴 한데,
전략 없네, 삼성 오빠.
아니야, 그렇긴 한데, 애껴둬야지, 애껴둬야지.
척하네.
야, 그리,
바로 다 보여주면은 다음에 보면은, 어? 별거 없지, 별거 없지.
똥 된다.
야, 근데 나도 지금 엔피씨 마을 찾았거든? 근데 여기 후추가 없는 것 같은데?
어?
그거면 새로운 데 아니에요?
새로운 데 같은데?
그러니까.
왜냐면 여기 책, 책장도 그대로 있는데?
어? 저,
두 군데인가 본데, 그러면?
뭐야.
다른 데인가 본데?
어, 다른, 다른 엔피씨 마을인가 보다.
와우.
그럼 일단 이거, 이거 캐, 야, 여기서 밀 캐 가야지. 빵도 결국에는 알지? 농사 한 명, 서넹이가 농사하고 있을까?
네네, 만들어야 돼요.
좋아요.
서넹아.
서넹이 농사가 그렇게 쩔던데.
서넹이, 서넹이 농사할까?
아유, 어디서
네,
하죠?
개가, 개, 왜 개가, 어디서 개소리가 들리지?
서넹이 농사하죠.
뭐라고, 언니한테.
아, 진짜 시끄러워, 밖에.
너, 언니한테 개소리라 했니, 서넹아?
개가 지, 아니, 개가 짖어요, 밖에.
아, 그래?
네, 언니, 제가 할게요.
저 방송 중인데, 아.
서넹이가 농사하는 게 좋겠다.
그럼요.
서넹아, 이것도
곡괭이 다 쓰고 하고 싶다. 곡괭이 좀 쓰고 싶다.
곡괭이 후추 주는 게 좋겠다.
맞아.
오.
서넹아, 한 명은 땅굴을 파고, 한 명은
그만 좀 짖어라! 그만 좀 짖어라! 아, 제가 농사요?
어, 여기.
야, 서넹이 왜 이렇게 마이크 큰 거 같냐? 나만 그런가?
되게
아, 커요?
어,
커요, 오늘.
아, 그래요?
커, 커.
아, 네, 마이크.
귀청 떨어지겠다.
쉬어.
아, 아, 아.
어, 여기 책장 또 있어.
됐나요?
야, 이거 인챈트 바로 했겠다.
됐나요?
뭐라고?
됐어요?
어, 야, 딱 좋다. 야, 근데 나 박테리아 모드, 이거 왠지 마인플루 뭔가 되게 변수가 많을까봐 걱정돼.
네.
어때? 그냥,
근데 이거 막 한 번 해서 잘 모르고 막 몇 번 해봐야 좀 변수 엄청 알 것 같기도 한데. <laughs>
하여튼 오늘, 어, 야, 누구 왔나 보다. 미소다. 미소야, 안녕?
Hi.
미소야, 여기 인수인계 너한테 하고 갈 테니까 네가 대충 털 거 챙겨와라.
오케이, 오케이.
엔피씨 죽일 거 죽이고 나는 밀 된 거 좀 캐갈게.
오케이.
네가 다 털고, 어.
집에서 가면 흙 설치해서 그거 그냥 농사하면 돼요?
어? 어.
오투?
그러면 흙,
밀 하, 밀 농사하고 그러면 돼. 왜냐, 빵이 진짜 많이 필요해.
물도 구해야, 물.
그러면 털이 있어야 되네.
빵이 진짜 많이 필요해.
어, 쓰여진 책 하면 에메랄드 주는데 필요 없겠지?
어, 필요 없어. 야, 그리고
어, 아니야, 아니야. 나 책 많아.
먹물이 있어야 되잖아.
먹물이 없어.
그거, 그거는 되게 쉽지 않나? 구하기?
아니, 그리고 그것보다 뭐가 문제냐면, 일단 여기는, 어, 테스트 서버기 때문에 장비가 엄청 싸거든?
네네.
에메랄드 한 개란 말이야. 그래가지고 빨리, 빨리 에메랄드 모아가지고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은데, 농사는 일단 해놔야 돼.
농사?
선행이가.
어, 농사. 어, 농사는 항상 해놔야 돼. 이거, 이거 있지. 머스트. 머스트가 이게 블럭 한 개당 박테리아 만드는 빨간색 한 개, 한 개 주거든?
네.
그래서, 근데 박테리아 한 개 만들려면은, 봐봐.
박테리아 한 개 만들려면 이거 네 개나 필요해.
저, 그거 만든 다음에 감싸는 거죠?
어떤 거?
블럭.
뭐?
그 멸망 글씨 써있는 곳.
어.
그거 마- 빨간색으로 감싸는 거죠.
빨간색으로 감싼 게 어떤, 어떤 말일까? 내가 왜 이해를 못할까?
그 기반암 주변에 뭐 다른 블럭으로 또 감싸잖아요.
삼성아? 어어어.
그거를 그 빨간색 만들어가지고 하는 거 아닌가?
이 뭔 개똥 같은 놈들이.
개똥 같은 소리를 빨간색은 쓰지 말라고 하지
빨간색 만들면 안 된다. 어.
어, 빨, 빨간색은 그거 쓰면은 다이아몬드 블럭으로 만약 쓰잖아?
않았나?
그럼
그러니까 그, 그런 거는 안 쓰고.
아니, 그,
그런 거 안 쓰고 다른 거로, 다른 거로 한다고? 왜?
네, 다음 변수.
자, 다음, <laughs> 자, 다음 변수를 들어봅시다. 자, 아니, 아니, 그거는 어차피 다른 걸 하, 어, 야, 여기 왜 모래가 존나 파여있는 그런 느낌이냐?
저 같은 사람이 있으면 안 됩니다.
이거 뭐지? 아닌가? 어, 왜 이런, 이런 기형이 있지? 이거 누가 모래를 엄청 판 느낌인데?
물속에서 자라요?
이거 백 돼요?
백 아마 가능하지 않을까요?
아야! 안 죽었네.
오백.
어, 그래도 여기 양 많, 많아서 다행이다.
금 필요해요?
금이요?
어, 양,
금, 네, 교환할 수 있어요. 저기 아이템 목록 제가 적어놨거든요.
여기가 어디지?
어, 삼성님.
어, 길 잃었어. 소름.
노란 꼭도 필요하고.
그럼 다이아는 별로 필요가 없는 거네?
아니요, 다이아 필요해요. 다이아가 에메랄드로 교환할 수 있었나? 그래서,
네.
그 redstone 필, 많이 필요하.
네, redstone도 에메랄드로 바꿀 수 있어요.